미라 천사님의 사연입니다. 제가 아직 중학생 때 일입니다. 저는 귀신을 보는 것도 아니고 가위를 잘 눌리는 체질도 아닙니다. 하지만 중학생 때 살던 이 집에서만큼은 자꾸 가위를 눌리고 이상한 일들이 많았습니다. 그때 제일 무서웠던 경험을 제보하려고 합니다. 지금 살던 집으로 이사오기 전에 살았던 그 집은 꽤나 외진 골목에 있던 낡은 집이었습니다. 이렇게 밖으로 계단이 있고 앞으로 사람 어깨 높이의 담벼락이 있는 2층 주택인데 제 방은 담벼락 앞에 창문이 있는 1층 방이었습니다. 제 방 구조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머리를 창문 방향으로 두고 자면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꼭 문 쪽으로 두고 자면 그날은 틀림없이 가위에 눌렸습니다. 몸은 움직여지지 않고 눈을 간신히 떠보면 방 안에서 새카만 그림자에 얼굴 없는 사람이 서서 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가끔 가위에 눌리고 나면 나중에 크고 작게 다치곤 했습니다. 유독 이 집에 살 때만요. 집 밖에는 전봇대가 있었습니다. 그날 창문을 조금 열어둔 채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담벼락 너머로 사람이 지나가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. 평소에도 사람들이 지나가는 길목이니까 별 신경을 안 썼지만 그날따라 왠지 소름이 돋았습니다. 이상했습니다. 창문이 열려져 있는 곳으로 지나가던 사람이 보여야 했는데 아무도 보이지 않았던 거죠. 저는 그날 이후로 부모님께 이사가자고 매일매일 졸라댔고 결국 옆 동네에 있는 지금의 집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. 이사한 집에서는 제가 성인이 다 되도록 가위에 눌리거나 이상한 걸 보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. 그런데 최근 예전에 살던 그 집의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 집에 새로 이사했던 고시생이 제가 쓰던 그 방에서 자살했다는 소식을요. 안타깝고 무서운 한편 혹시 내가 아직도 그 집에서 살고 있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와, 그 집 정말 살벌하네요. 저는 귀신을 본다든지 그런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한 번쯤은 그런 경험 겪어보고 싶어요. 붕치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너무 무서운데 그냥 그런 일 겪어보고 싶지도 않고 저런 상황이 오면은 도망부터 칠 겁니다. <laughs> 이상 썰챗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